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봄벌 시작. 제가 이렇게 아주 기초적인 걸 이렇게 하시는 것은 또 이제 막 1년 이상 듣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초심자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또 숙련된 그런 분을 위해서는 또 더 높게 이렇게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봄벌 시작이라는 것은 벌 깨우기라고 해요. 벌 깨운다 그러니까 뭐 잠자는 걸 흔들어 억지로 일을 시키는 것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그런 봄벌 시작, 우리가 물리적으로 봄벌 시작했다, 안 했다. 그러면 겨울이 1월 달이라도 뭐 그 추운데 우리가 깨운다고 해서 봄벌 벌들이 와서 일을 하느냐, 그거는 아닙니다. 온도가 제대로 맞아야 되고, 외부 온도가 막 그렇게 영하 15도 내려가 그 추운데 얘들이 하느냐, 안 합니다. 그럼 자, 우리가 안 깨웠어. 그냥 방치해 둬 버렸어. 그럼 벌들이 일을 안 하고 그대로 있느냐, 그건 아니에요. 때가 되면은 시작하게끔 돼 있어요. 때가 되면은. 우리 3월달, 4월달 때가 되면은 땅속에서 그 얼었다가 새싹들이 땅을 뚫고 올라오듯이 그거 똑같아요. 얘들도 시작합니다, 안에서. 그래서 그때 시작할 시즌에 맞춰서 우리는 더 좀 관리를 잘해서 벌을 건강하게 키우고 빨리 늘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손을 잠깐 봐주는 겁니다. 그래서 깨우기라는 이제 말이 있는데, 자, 이제 지금 아까 이제 설 전후해서 깨운다 그랬는데, 봄벌 시작하는 것은 화분떡을 이제 넣어주는 시기예요. 화분떡 넣어주는 시기인데, 왜 이걸 넣어줘야 되나? 이건 육아할 때 꼭 필요한 물질이에요. 벌이 자라려고 그러면 첫째 식량, 꿀이 있어야 되고, 화분이 있어야 되고, 물이 있어요. 요 세 가지가 있어야지 육아가 돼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이 화분떡이 없으니까 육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화분떡은 지금 계절이 저거 꽃이 피어 있다면은 자연에서 화분 가루를 물어다가 얘들이 하는데, 지금 그런 계절이 아니기 보니까 우리가 대용 화분이에요. 요거 대용 화분. 지금 주는 건 대용 화분이라고 그래요. 요거를 주게 됩니다. 자, 여기 화분떡입니다. 요걸 주는데, 요거는 미리 준비해 가지고 따뜻한 데 두셔서 차지 않게를 해 주셔야 된다. 지금도 여기 마침 아주 얼음장 같습니다. 이걸 그냥 덜렁 안에다가 넣어주게 되면 이게 너무 차기 때문에 벌통 내부에서 여기들이 열을 내 가지고 35도, 육아를 온도 35도를 맞춰야 되는데, 이 맞추려고 그러면 쉽지가 않아요. 이게 얼음장같이 차기 때문에 계속 온도를 올리려고 그래도 얘들이 벌만 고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미리 우리가 아랫목이나 따뜻한 데 둬가지고 두면 이 숙성도 되고, 즉 발효가 됩니다. 발효가 되면서 이게 차지 않아야 돼요. 그래 벌이 그냥 말랑말랑하고 하는 게 더 확 그냥 붙어서 빨리 빨아가서 육아를 잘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분떡 주는 시기를 지금 이제 깨우는 그런 시기라 하는데, 이렇게 화분떡을 넣어 주시면서 넣어주시면서 우리 교재에 보시면 있습니다. 그 2월달 펴보시면은 73페이지, 74페이지 보시면 있습니다. 축소를 해요. 축소. 축소를 꼭 해주셔야 돼요. 축소는 계속 연중 있습니다. 봄에도 있고 여름에도 있고 가을에도 있고 뭐 항상 축소. 헐렁하면은 축소를 해주셔야 됩니다. 헐렁하면은. 축소가 뭐라 그랬어요? 축소. 축소의 개념이. 왜 축소를 해줘야 되느냐? 5명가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2명이나 3명밖에 없어. 그럼 축소를 해주잖아요. 소비를 빼주는 건 축소입니다. 그죠? 소비 3명밖에 없어. 이거 2명을 빼주고 이렇게 밀착을 해주는 걸 갖다 축소라 그러는데, 축소의 개념이 뭐라 그랬어요? 축소의 개념.
보온이죠, 보온.
개념, 그죠? 축소의 개념 바로 보온이에요. 보온. 보온이 절대적이에요. 그 축소를 시켜줘야 돼. 축소시키는데 지금은 그러면 축소를 시키다가 소비를 빼주잖아요. 그죠? 지금 빼주지 마세요. 빼주면 안 돼. 꼭 안 되는 건 아닌데 굳이 빼줄 필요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5개가 있어. 1번 소비, 2번 소비, 3번 소비, 4번 소비. 이게 벌부터 소비라고 봐요. 이쪽 벽에서부터 1, 2, 3, 4. 또 이쪽에서 시작하신 분은 여기서부터 1, 2, 3, 4 이렇게 나오면 돼요. 이거는 양쪽 누구 그건 자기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여기서부터 1, 2, 3, 4, 여기서부터 1, 2, 3, 4 이렇게 나와도 돼요. 그럼 여기는 비었잖아, 그죠? 자, 이렇게 격리판이나 사양기로 막아놨어. 이렇게 딱 되잖아, 그죠? 여기는 공간입니다. 이 공간, 그죠? 비어있는 공간이. 공간이. 자, 이렇게 돼 축소를 해야 돼. 만약에 지금 보니까 벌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아, 이쪽에는 보니까 벌이 많이 없어. 분명 그런 통이 있잖아, 그죠? 이거는 꼭 지금 시기만은 아닙니다. 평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 이제 딱 보니까 그때 월동 들어갈 때 5매가 들어가는데 지금 보니까 벌이 2매나 3매밖에 없어. 그럼 축소시키라 그랬잖아요, 그죠? 축소시키면 우리가 보통 봄에 여름에는 소비를 빼주고 딱 밀착했단 말이야. 이제 그게 축소잖아요, 그죠? 그럼 이 두 개는, 자, 이거 두 개는 벌이 몇 마리밖에 없어. 이쪽 다 몰려있어. 그럼 이거를 어떻게 빼줘야 되잖아, 그죠? 헐렁하니까. 근데 이거 빼지 말라고. 지금은. 빼지 말고 이렇게 해주셔야 돼. 여기다가 격리판을 딱 막아, 격리판. 격리판 딱 막아줘야 돼. 그죠? 격리판 아시죠? 딱 막아주면 돼. 격리판 딱 막아주게 되면은 요 자체가 축소에 되는 거야, 축소. 그럼 여기에 벌들이 몇 마리 붙어 있을 거다네, 그죠? 이 벌을 어떻게 하느냐? 자동 넘어가, 일로. 넘어가. 그죠? 그래서 괜찮은 거야. 예. 지금 날씨가 낮에는 풀리고 밤에는, 지금 시기를 보면 낮에는 풀어졌다가 밤에는 또 모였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낮에 풀어지면 벌들이 넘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격리판은 그냥 살짝 벌리고 격리판만 딱 막아줘 버리면은 이게 축소예요. 맞죠? 그럼 이걸 왜 빼주면, 저는 여름이나 다른 날은 뺐는데 왜 지금 왜 빼주지 말아야 되냐? 지금 이 벌들이 붙어있기 때문에 금방 늘어나요. 그죠? 늘어나고 이거 산란할 때 없으면 바로 이쪽으로 와서 산란해야 돼, 여기. 그래서 안 빼줘도 된다는 겁니다. 왜? 요 격리판 자체가 막아줬기 때문에 이거 뺀 개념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일단은 세 통을 오늘 하려고 준비를 해놨는데, 왜 그러냐면은 실습할 때 그냥 깨우는 방법이 좀 여러 개가 있어요. 벌 깨우는 것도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속는다고 말하면 좀 그렇지만 휘둘리시면 안 되는 게, 꼭 와가지고 훈수 두는 분들 계십니다. 훈수 두는 분들, 내가 하는 방법이 맞다 이러면서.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떤 방법을 하든 결과는 비슷비슷하게 갑니다. 이게 비슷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소개를 시켜드리려는 거고, 방법이 무궁무진해요. 엄청 많아요. 자기 스타일 따라서 하는 거기 때문에 방법은 사람마다 하나씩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첫 번째로 격리판을 껴넣는 방법이에요. 격리판을 껴넣는 방법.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은 격리판 이제 그냥 딱 껴넣는 분들은 이렇게 소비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상태 그대로 두매 놔두고 여기에다가 격리판 껴주시는 분들 계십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게 마지막인데 일단은 소비를 빼줘야 돼요. 그걸 하려면은 한번 젖혀서 볼게요. 보시면은 맨 마지막 장인데 먹이가 처음 월동 들어간 그대로 있습니다. 제가 축소를 겨울 들어갈 때 안 한 이유도 있지만 축소를 하든 안 하든 그 여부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너무 축소를 꽉 착봉을 너무 꽉 시키지 않는 이상에는 항상 먹이가 이렇게 남아 돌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월동 들어갈 때 계속 말씀드렸죠. 굶어 죽을 걱정은 절대 안 해도 된다. 먹이를 이렇게 많이 채워주는 이유는 3월 달까지 먹이기 위함이다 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넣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왕 있는 부분도 찾았고 왕이 있는 부분이 가장 중앙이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다 격리판을 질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요.
네, 네.
여기에다.
가지고 붙여주시면 돼요. 요것도 마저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요것도 붙여주시고, 잠시만요. 코스만 빼드릴게요. 자, 요렇게 하면은 이제 격리판 지르는 방식의 봄벌 깨우기가 끝난 거예요. 여기에서 화분떡 얹어주고 뭐 비닐개포 씌워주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 방법을 하면은 격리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벌들이 왕이 있는 쪽 혹은 좀 더 산란하기 좋은 쪽, 청소가 많이 된 쪽으로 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걸 노리고 격리판을 놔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봄벌을 깨우는 분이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벌이 이렇게 있으면은 요 두 장 여기 정도가 아마 벌이 가장 많을 거예요. 여기 가장 많고 또 먹이도 가장 많이 먹어놨을 겁니다. 이 먹이를 가장 많이 먹은 두 장을 여기 붙여줘요. 벽에다 이걸 빼고 이 두 장을 벽에다 붙여줍니다. 그리고 벌을 다 털어서 여기에 몰리도록 유도를 해줄 거예요. 유도를 해준 다음에 격리판을 치고 먹이장 하나를 놔두고 이제 끝낼 겁니다. 이거는 5장 벌인데 아까랑은 다르게 여기부터 벌이 좀 붙어 있는 편이에요. 이런 것도 근데 꽉 붙어 있지는 않잖아요. 겨울에 절반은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는 너무 헐렁하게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건 털어줄 겁니다. 다. 지금 보시면은 장로님이 찾아주셨는데 여왕벌 여기 있습니다. 여왕벌은 항상 중앙에 벌이 가장 많은 곳에 있는 그런 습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벌이 가장 많이 모여 있는 곳이 되니까 여왕벌이 여기 있죠.
아, 요거요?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이런 소비는 이제 안 털어줄 거예요. 벌을 놔둘 겁니다. 넣으시면 돼요. 쪽 면을 좀 이상하게 다 먹었는데 얘네들이 이게 산란을 받으려면은 먹이가 다 없어진 소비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 소비를 쓰고 요거 여왕벌이 없던 소비에서는 벌을 털어버릴 거예요. 이런 거 이제 소비 전환 작업이라 그러는데 산란 잘 받도록 사람이 인위적으로 소비 방향을 바꿔주는 겁니다. 자, 벌을 이렇게 털었으면은 여러분도 보시고 싶으면 와서 보시면 돼요. 벌들이 움직임이 있습니다. 어떤 애들은 소비 쪽으로, 여왕벌 있는 쪽으로 가는 애들이 있는데 전부 다 가지는 않아요. 그런 애들은 이제 훈연기나 빗자루 가지고 이쪽으로 몰아주시는 거예요. 하는 작업이니까 원래 살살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이쪽 면에 붙어있던 애들이 이제 이쪽으로 슬슬 가는 게 보이죠. 한 번씩 이렇게 빗자루질 같은 거 하면은 지들이 그 빗자루질 방향으로 좀 갑니다. 얘네들이 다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여왕벌 페로몬 찾아가는 습성도 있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좀 이 방향 소비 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벌들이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훈연기를 뿌린 탓도 있는데 이 소비보다 많은 벌들을 몰아놨기 때문에 벌들이 위로 계속 올라오는 겁니다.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아까랑은 다른 게, 아까는 그냥 벌 있는 부분에다가 격리판을 찔러주기만 한 거잖아요. 이거는 먹이가 없는 청소가 다 된 소비를 골라서 두 장을 딱 넣어준 겁니다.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산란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각산란이라고 소비 구석까지 쫙 산란해 놓는 걸 각산란이라 그러는데, 그런 각산란 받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방법을 많이 쓰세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청소도 이미 다 돼 있는 소비에다가 여왕벌이 산란을 쫙 하기 때문에 각산란을 이만큼 받을 수 있어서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씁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아까 이 방법보다 시간이 2배는 걸린 것 같아요. 그런 단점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시고 쓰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냥 제가 하는 방법인데 요것도 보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하는 이유는 시간이 좀 덜 걸리기 때문이에요. 시간이 덜 걸리고 이 방법으로 벌을 깨웠을 때 다른 방법이랑 그냥 벌 산란하는 속도, 크는 속도가 비슷하더라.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씁니다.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딱 열어요. 열어가지고 이제 벌이 붙어있는 소비를 좀 봅니다. 다 보지는 않고 가장, 제일 가장만 한번 봅니다. 얼마나 붙어있는지. 가에서부터 다 들어갑니다. 자, 요건 먹이가 거의 그대로 있고 벌이 조금 붙어 있어요. 많이 붙어 있진 않죠. 조금 붙어 있죠. 이런 거는 털어줘요. 저는 봤을 때 벌이 많이 붙어 있죠. 그럼 여기부터 저는 그대로 그냥 포장에 들어갑니다. 더 이상 안 보고 벌이 이렇게 많이 붙은 소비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이대로 그냥 넣고 그대로 포장해 버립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벌이 많을수록 중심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여기 소비가 지금 중심의 시작인 거죠. 이 소비가. 여기도 중심이고 대충 여기까지는 중심일 거예요. 이제 여기는 벌이 좀 많이 없겠죠. 그럼 하나, 둘, 세 장의 중심 소비가 있기 때문에 벌이 이 공간은 충분히 데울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자기들 체온 같은 걸로 이 4장 정도는 충분히 데울 수가 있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벌이 이 정도로 많이 붙으면은 저는 그 다음부터는 안 열어보고 내검도 안 하고 바로 포장 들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벌 터는 작업도 거의 없고 그냥 뭐 벌도 빨리 몰리고 그래요. 비닐개포 씌워주시고 프로폴리스망 씌워주시고 천개포 씌워주시고, 씌우실 때 그냥 씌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꺾어주시면은 은박보온재 같은 거 안 써도 되니까 훨씬 좋습니다. 옆에까지 이렇게 꺾어주시고 그러면 끝납니다. 자, 오늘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어요. 봄벌 깨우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다 다르기 때문에 무슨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혹은 이 방법이 옳다, 저 방법은 틀리다, 이게 없어요. 제가 세 가지 방법을 보여드렸는데 좀 디테일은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축소 작업이랑 이제 벌 규모에 맞게 요걸 줄여주는 거예요, 공간을.
벌 규모에 맞게 이 벌 활동 공간을 줄여주고 그만큼 내부 포장을 시켜주는 겁니다. 이것만 잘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으로 봄벌을 깨우시든 항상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것만 유념해 주시면 돼요.